아니, 당신 맞기만 하고 때린 적 없다고 했는데 씨씨티비에는 때린 거 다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위증이 맞다, 인정을 해라 그러는데 그럼에도 자기가 때리지 않았다고 극구 이제 범행 부인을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한테까지 약식 기소라는 어떤 선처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구공판을 했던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검사가 위증 수사를 할 때 누군가를 소환해서 조사를 한다는 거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변호사 검사 출신 배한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그 위증 사건이 구십구 퍼센트는 검찰에서 수사한다는 거 알고 계세요? 왜 그러냐면 법정에서 공판검사가 이제 당연히 의무적으로 출석을 해야 되고, 그 공판검사가 공판, 재판을 진행하면서 위증을 한 경우에 수사를 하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는 검사가 이제 수사를 하게 되고, 예외적으로 그 사건의 당사자가 사후적으로 이제 경찰에 고소를 하는 경우에는 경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 검찰에 있을 때 위증 수사를 엄청 이제 많이 해서 실적을 좀 거둬가지고 상을 받은 적이 있는데, 검찰에서는 특정 시기에 위증 단속 시기를 좀 설정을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이제 재판에 위증을 하는 사람을 좀 단속해서 처벌하는 그런 기간을 설정할 정도로 검찰에서는 위증 수사를 좀 적극적으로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 위증이라는 건 뭐냐? 이 위증은 형사사건 재판에 이제 출석한 증인이 사실대로 증언하겠다는 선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기억에 배치되는 증언을 할 때 성립을 하는 겁니다. 무고 사건 같은 경우에는 객관적인 사실에 어긋나는 거짓말을 해서 고소를 할 때 성립하는 반면에, 이 위증은 기억에 반해서 이제 증언을 할 때 성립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뭐 에이와 비가 연인 관계로 기억하는데 법정에서는 연인 관계가 아니고 일면식 없는 사이다, 이런 식으로 뭐 기억에 반해서 증언을 한다든지, 아니면 기억이 명확하게 나는 사실에 대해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증언하는 등 이런 것들이 다 위증에 해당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요건만 딱 들어보시면 기억에 반하지 않는다는 걸 입증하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사실에 반하는 그런 구성요건과 유사하게 객관적으로 거짓말을 한 경우에 기억에 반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는 그래도 사실과 다른 거짓말을 했을 때 성립한다라고 이제 실무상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기억에 반한다라고 구성요건을 설정하고 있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검사들은 보통 이제 판결문을 보고 이 위증사범을 적발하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피고인이 강제추행을 하지 않았다라고 적극적으로 뭐 부인을 해요. 근데 이제 그 재판에서 피해자를 당연히 뭐 증인으로 불렀을 거잖아요. 피고인이 당신한테 이제 뭐 당신의 엉덩이를 만졌냐 안 만졌냐 이런 걸 물어봤는데 만졌다는 거예요. 만졌다고 증언했어요. 피고인한테 불리하게 증언을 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결문을 내릴 때 피고인에게 무죄를 선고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판결문에 피고인이 만졌다라고 한 피해자의 증언을 믿을 수 없다라는 그런 신빙성 판단이 판결문의 판결 이후에 기재가 되거든요. 검사들은 그거를 딱 캐치를 해가지고 위증 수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판결문 딱 보고 검사가 위증으로 직접 수사를 한다고 피의자를 소환하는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이거는 검사가 사실상 판단, 결정을 내려놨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판결문이나 원래 이제 수사 기록의 증거들을 종합해보면 충분히 이거는 위증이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피의자들을 소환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섣불리 이제 부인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검사로 하여금 이게 범행에 대해서 진지하게 반성하지 않고 죄질이 상당히 불량하다고 해서 재판으로 넘겨서 이제 징역형 이상을 구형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사건에서 검사가 이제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이제 그 심증을 형성하고 있는지를 잘 캐치를 해가지고 적절하게 이제 조사를 잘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했던 사건 중에 쌍방폭행 사건이었어요. 그 서로 이제 싸우고 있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겼는데 제가 공판검사할 때 법정에 불러보니까 피해자로 이제 증인 신문을 했죠. 당신 맞은 거 맞냐? 어, 당연히 피해자니까 맞았다고 하죠. 그럼 반대로 당신도 상대방을 쌍방으로 때린 적 있냐? 그랬더니 자기는 안 때렸다는 거예요. 자기는 맞기만 했고 때린 적이 없대요. 근데 이제 법정에서 당연히 씨씨티비를 재생을 했죠. 거기 적나라하게 서로 치고받고 있는 게 확인이 되는 겁니다. 당연히 이제 어쩔 수 없이 제가 위증 수사를 하기 위해서 피의자를 불렀죠. 당신 맞기만 하고 때린 적 없다고 했는데 씨씨티비에는 때린 거 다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위증이 맞다, 인정을 해라 그러는데 그럼에도 자기가 때리지 않았다고 극구 이제 범행 부인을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한테까지 약식 기소라는 어떤 선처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구공판을 했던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검사가 위증 수사를 할 때 누군가를 소환해서 조사를 한다는 거는 상당한 증거가 이제 수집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사 때 정말 잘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검사가 대부분 수사하고 재판하는 위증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위증 사건은 검사가 이제 제대로 준비하고 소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잘 대응하라는 그 핵심적인 내용 설명드렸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